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저수온기에 우리 양어장에 맞는 송어낚시 새로운 기법을 설명드리려고 그래요. 마이크로 스푼이 일본에서 넘어오다 보니 일본에서 이 기법들이 많이 개발됐거든요. 근데 문제는 일본의 송어터하고 우리의 겨울에 하는 이 양어장 조건이 굉장히 달라요. 우리는 이 지면부터, 우리 지금 부교부터 바닥 지면까지는 보통 4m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한 2m권 정도를 유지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기법이 좀 달라야 우리가 즐거운 송어낚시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이 캐스팅을 해서 끌고 오게 되면 이렇게 쭉 반드시는 못 와요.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4m 위에 있기 때문에 부교가 바닥은 4m 아래에 있고, 근데 이제 저수온기에는 송어가 바닥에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캐스팅을 해서 끌고 오다 보면 이렇게 캐스팅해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송어는 바닥에 있는데 우리는 이제 릴링을 하면 스푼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송어한테 어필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텐션 폴링이라는 기법을 활용해서 어느 정도 릴링을 하면 부상이 돼요. 그러면 이 줄의 텐션을 이용해서 wobbling이 깨지지 않도록 폴링을 시키는 거예요. 송어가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액션이 너무 이상하게 깨져버리면 고개를 돌리고 가거든요. 그래서 줄의 텐션을 이용해서 wobbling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텐션을, 장력을 그대로 유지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 스푼이 3g 이상 돼야 돼요. 왜 그러냐면 줄의 텐션이 유지가 되고 스푼의 무게가 있어야 아주 저속 릴링으로 다시 원하는 바닥층으로 들어갈 때 줄과 스푼의 무게에 의해서 wobbling이 자연스럽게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스푼이 3g 이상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기법을 활용하시면 우리 그 양어장에서 저수온기에 바닥에 있는 송어를 공략하는 게 굉장히 유리하더라고요. 제가 낚시를 해봤는데 굉장히 잘 잡히거든요. 그리고 굳이 바닥에 있는 그런 그 바닥 스푼을 사용하지 않아도 일반 스푼으로도 그 이상의 효과가 나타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일본하고 우리하고 이제 조건이 너무 다르니까 우리 양어장에 맞는 새로운 기법을 계속 개발을 하면 굉장히 즐거운 송어낚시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레인보우 3g을 가지고 텐션 폴링을 이용한 바닥층에 최대한 근접해서 유용할 수 있는, 그리고 어필해서 고기를 잡는 방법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저희 레인보우 3g 갑니다. 바닥을 효율적으로 공략하는 텐션 폴링 기법을 한번 써볼게요. 먼저 바닥에 몇에 가라앉는지를 먼저 카운트를 해야 돼요. 속으로 세서. 지금은 12에 가라앉은 것 같아요, 여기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릴링을 하시다가 한 15초 이상 릴링을 하시다가 한번 멈춰 봐야 돼요. 자기 릴링 속도에 얼마나 부상이 됐는지. 지금은 한 3초 정도 후에 떨어지니까 이게 지금 약간 릴링을 했는데도 한 바닥에서 1m 이상 떨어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계속 릴링을 하면 바닥에서 계속 부상돼서 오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송어는 저수온기에 바닥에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그 송어를 잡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릴링의 속도를 좀 더 천천히 하고요. 다시 캐스팅을 해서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카운터를 하고요.
11나 12에 바닥이 닿거든요. 그럼 여기가 수심이 3m가 좀 넘어요. 그러면 초당 30cm 이상 폴링 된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릴링을 좀 천천히 한다고 했는데도 한 15초 이상 릴링을 하니까 1m 정도, 3초 정도 또 가라앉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릴링 속도를 좀 낮추고 아까보다. 그러면 이제 지금 부상이 됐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줄의 텐션을 이용해서 그 릴링을 더 천천히 해요. 그러면 줄이 중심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스푼은 이 wobbling을 살짝 하면서 이 바닥으로 떨어지겠죠. 근데 이제 이때 그 텐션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송어가 그 액션이 갑자기 너무 이상한, 그러니까 wobbling이라든지 롤링이 너무 깨져버리면 송어들이 왔다가 그냥 가버리니까. 그래서 그 줄의 텐션과 그 줄이 처지지 않도록 천천히 릴링을 하시면 원하는 수심층으로 다시 내려가고, 그 송어를 유혹하는 wobbling이라든지 롤링이 계속 유지가 되니까 송어가 그 고개를 돌리고 가는 경향이 적어져요. 그리고 바닥은 그 바닥에 있는 송어를 공략하기 좋고, 그래서 이 기법으로 제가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이 송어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일정한 릴링을 일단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정도 10초 이상 릴링을 하시면 얘가 부상이 되거든요. 그러면 줄의 텐션을 활용해서 wobbling이 어느 정도 일어나면서 원하는 수심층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릴링을 천천히 텐션 폴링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상적인 릴링. 이렇게 하시면 바닥에 있는 송어를 효율적으로 공략하기 유리해져요. 그리고 조과도 확실히 좋아집니다. 스푼은 3g 이상이 좋고요. 라인은 카본 라인 유리해요. 로드는 XUL보다는 SUL이 유리하고요.
이렇게 일정한 릴링에도 바이트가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닥을 효율적으로 공략하기 위해서 줄의 그 텐션을 이용해서 원하는 수심층으로 다시 떨어뜨리는. 왔어요. <laughs> 확실히 조과가 좋더라고요. 이때 중요한 거는 이제 떨어뜨릴 때 이 송어들이 고개를 돌리고 가지 않도록 줄의 텐션을 이용해서 wobbling이 어느 정도 일어날 수 있도록. 얘는 이제 wobbling 스푼이니까 여기서 텐션 폴링 시키고, 근데 그 텐션 폴링을 자주 하시는 것보다 한 번 캐스팅 했을 때마다 한 번 정도 하는 게 좋아요. 왔어요. 이게 수심층을 맞춰주면 이게 잘 나오더라고요. 우리나라 양어장에는 이 기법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빠졌네. <laughs> 설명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줄의 텐션을 이용해서 천천히 원하는 수심층으로 떨어뜨리고, 온 것 같으면 다시 릴링. 왔어요.
우와, 이번에는 붕어가 왔네. <laughs> 이게 이 붕어가 지금은 바닥에 있거든요. 와, 붕어도 크네. 그래서 그 바닥층에 가까이 유영됐다는 그 폴링을 하면서, 근데 이제 폴링 할 때 물었거든요. 그러니까 줄의 텐션을 이용해서 이 wobbling이 깨지지 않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문 거거든요. 우와, 붕어가 큰 게 물었네. <laughs> 또 물었네요. 물어버렸네. <laughs> 이번에는 오. <laughs> 이 레인보우 스푼이 좋긴 좋은가 봐요. 이번엔 메기가 물었네. 다 나오네, 다 나와. 이번엔 메기가. 이야, 붕어, 메기 <laughs> 다 나오네. 아유, 이번엔 메기가. 이 레인보우 스푼이 고기를 유혹하는 그런 특별한 액션이 있는 것 같아요. 붕어면 붕어, 메기면 메기, 송어면 송어. 하여튼 그 물고기를 유혹하는 특별한 액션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 레인보우 스푼이. 왔어요. <laughs> 예, 계속 이 칼라는 계속 나오니까 다른 칼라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레인보우 3g 7번 칼라요. 3g 레인보우 7번 갑니다.
왔네. <laughs> 이제. 근데 뭐가 왔지? 이번에는 단순 릴링에 왔어요. <laughs> 이렇게 텐션 폴링을 이용해서 수심층을 맞춰주면 이게 꾸준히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텐션 폴링을 이용해서 양어장에서 송어 스푼 낚시를 하시면 즐거운 낚시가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